흔들흔들 흔들흔들 온몸을 흔들흔들 머리에서 발끝까지 신나게 흔들흔들 오른손 왼손 아래 위로 점점프 오른발 왼발 앞뒤로 점점프. Oh yeah! 실룩실룩 엉덩이 들썩들썩 어깨 옆으로 옆으로 신나게 움직여요. 기분까지 점점프 마음까지 점점프 머리에서 발끝까지 신나요 재미나요. Oh yeah!
거북아, 너 뭐해?
나 운동 중이야.
<laughs> 뭐, 운동 중이라고? 너 뒤로 넘어진 게 창피해서 그러는 거지? <laughs> 아유, 그러게 조심해야지.
아니야. 진짜 운동 중이야.
너 자꾸 거짓말하면 도와주지 않고 그냥 간다.
네가 도와주지 않아도 이제 난 혼자서 일어난다고.
우와, 어떻게 일어났지?
<laughs> 항상 운동을 해서 배 근육을 발달시켰지. 이젠 넘어져도 혼자 일어날 수 있어. <laughs>
우와, 그래? <laughs> 그럼 나도 한번 해볼까? 아유, 잘 안 되잖아. 누나, 점피야, 도와줘!
빨리 달팽이를 도와주러 가야겠어요.
그러길래 평소에 배 근육 운동을 했었어야지.
아, 배 근육 운동이요?
그래, 배처럼 잘 사용하지 않는 근육도 운동을 하면 아주 튼튼해진다고.
우와, 그럼 누나가 빨리 가르쳐주세요.
좋아요. 그럼 오늘 통통통 체조교실에선 배 근육을 멋지게 만드는 체조를 해볼게요.
텅텅텅 체조교실 나와라 점!
나와.
배 근육을 튼튼하게 만드는 운동은 주로 터널 통과 놀이로 이루어집니다. 다양한 터널 통과 놀이는 배 근육 단련뿐 아니라 우리 친구들에게 공간 지각 능력과 신체 조절 능력까지 키워주는 놀이입니다.
준비됐나요?
네,
체조 시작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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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첫 번째 체조는 물개 체조예요. 우리 친구들 물개 본 적 있어요?
네! <laughs> 동물원에서 물개 가는 쇼를 봤는데 정말 재미있었어요.
그래요. 그럼 오늘 물개가 땅 위로 올라앉아 있는 것처럼 해봐요. 자, 모두 엎드려서 바닥에 손을 짚고,
바닥에 손을 짚고,
자, 가슴을 쭉 펴고, 머리를 하늘 향해 올리세요.
머리를 들고,
자, 고개를 들었다 내렸다.
커다란 물개 조그만 물개 되어봐요. 엎드려 양손을 바닥에 하늘 향해 머리를 들고 냠냠냠냠냠냠 맛있게 먹이를 먹어봐요. 커다란 물개 조그만 물개 되어봐요. 엎드려 양손을 바닥에 하늘 향해 머리를 들고 냠냠냠냠냠냠 맛있게 먹이를 먹어봐요.
물개가 되어서 먹이도 먹고 우와, 재미있어요.
그래요. 그럼 이번엔 터널 통과놀이를 해볼 거예요. 평균대를 세워놓고 그 밑으로 통과하는 거예요. 잘할 수 있나요?
네!
우리는 달려간다 평균대 터널로. 몸을 구부려서 터널을 나오자. 조심조심 터널을 지나가면 날쌔고 용감한 친구가 되네. 달리다 터널을 지나면 씩씩 튼튼 기운이 나네. 멋쟁이 친구들아, 꿈은 모두 함께하자. 랄랄랄랄랄랄랄라 다리 튼튼 배도 튼튼 튼튼. 우리는 달려간다 평균대 터널로. 몸을 구부려서 터널을 나오자. 조심조심 터널을 지나가면 날쌔고 용감한 친구가 되네. 달리다 터널을 지나면 씩씩 튼튼 기운이 나네. 멋쟁이 친구들아, 모두 모두 함께하자. 랄랄랄랄랄랄랄라 다리 튼튼 배도 튼튼 튼튼. 터널 통과놀이 정말 재밌어요. 근데 누나, 친구들이랑 놀다가 터널놀이를 하고 싶을 땐 어떻게 해요?
터널은 없는데 터널놀이가 하고 싶을 때 우리 친구들이 터널이 되면 되죠.
네? 우리 친구들이 터널이 된다고요?
그래요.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엎드려서 양손을 바닥에 대고 무릎을 쭉 펴세요. 어때요? 멋진 터널이 만들어졌죠? 맨 끝에 있는 친구가 터널을 통과한 다음 다시 터널을 만들면 돼요.
우와, 그럼 친구 터널이 계속 계속 만들어지는 거네요.
그렇죠. 그럼 우리 모두 터널을 만들어봐요.
다 같이 지나자 친구 터널. 양손을 땅에 짚고 다리 쭉 펴고 한 명 한 명 돌아가며 터널 지나자. 재밌는 친구 터널 계속 만들자. 우리 모두 함께하자 친구 터널.
다 같이 지나자 친구 터널. 양손을 땅에 짚고 다리 쭉 펴고 한 명 한 명 돌아가며 터널 지나자. 재밌는 친구 터널 계속 만들자. 우리 모두 함께하자 친구 터널.
다 같이 지나자 친구 터널. 양손을 땅에 짚고 다리 쭉 펴고 한 명 한 명 돌아가며 터널 지나자. 재밌는 친구 터널 계속 만들자. 우리 모두 함께하자 친구 터널. 그아, 누나, 우리가 직접 터널이 되니까 너무 재미있어요.
TV 보는 친구들도 친구들과 꼭 해보세요. 그리고 이 친구도 정말 재미있는 터널놀이를 했다고 하는데
아, 누구야?
자, 만나보면 알아요.
엄마랑 나랑 나와라 점!
다빈아, 우리 상자로 터널을 한번 만들어 볼까?
어떻게?
어떻게 <laughs> 만들어지는지 우리 한번 만들어 보자. 보자. 어떻게 만들까?
완성! 자, 터널을 한번 지나가 봐. 천천히. 그렇지, 잘하는데? 자, 그럼 이번에는 이쪽에서 한번 지나가 볼까, 다빈아? 이쪽으로 한번 지나가 보자. 영차, 영차, 좁은 터널을 다빈이가 지나가요. 아이, 너무 잘하네. 와, 잘했어요.
팽팽팽팽 배 근육을 튼튼히 양손을 바닥에 바닥에 짚고 엎드려 엎드려 하늘 보네. 물개야 물개야 나는 물개야. 팽팽팽팽 배 근육을 튼튼히 달려가 달려가 경주대 아래로 쏙쏙 통과하자. 나는야 나는야 경주대 터널. 팽팽팽팽 배 근육을 튼튼히 양손을 바닥에 바닥에 짚고 다리를 다리 쭉 펴자. 친구야 친구야 터널 지나자.
쭉쭉아, 쭉쭉아. <laughs> 이거 봐봐. 잘 그렸지?
어, 이게 뭐야?
어머머머, 이것도 몰라?
난 잘 모르겠는데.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
그래? 그럼 내가 한번 맞춰볼게.
아,
이거 말이야. 자동차들이 다니는 터널이지? 멀리 돌아가지 않게 산을 뚫어서 만든 터널 말이야. 맞지?
땡, 아니야. 자동차가 다니는 터널보다 더, 더, 더 중요한 거야.
어, 그게 뭐지?
아이고, 답답해라. 이건 우리들이 다 갖고 있는 터널이야.
우리들이 다 갖고 있는 터널? 그게 뭐야?
바로바로 콧구멍!
에?
콧구멍 터널이 있어야 우리 몸에 깨끗하고 좋은 공기가 들어가지.
아, 그렇구나. <laughs> 아, 그럼 이건 뭐게? 그게 뭐지? 바로바로 입 터널. 맛있는 음식을 넣어주는 터널. <laughs> 아, 진짜. 우리 몸속에 터널이 많네. 맞아. <laughs>
준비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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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체조 시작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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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 터널 통과는 계단을 지나서 작은 타이어를 통과하고 그리고 나서 무지개통 터널을 통과하는 거예요. 잘할 수 있어요?
네! 계단을 지나서 타이어를 통과하고 타이어를 지나서 무지개통 터널, 무지개통 터널 지나면 우리는 랄랄라 재미있는 무지개통 터널. 계단을 지나서 타이어를 통과하고 타이어를 지나서 무지개통 터널, 무지개통 터널 지나면 우리는 랄랄라 재미있는 무지개통 터널. 계단을 지나서 타이어를 통과하고 타이어를 지나서 무지개통 터널, 무지개통 터널 지나면 우리는 랄랄라 재미있는 무지개통 터널.
그럼 이번엔 또 다른 기구놀이. 여기 경사로를 올라와서 이 통 안에 들어가요. 그래서 이 통을 넘어뜨려 통과시켜 작은 타이어 터널을 통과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시작할까요?
네! 경사로 올라가 통 안으로 쏙, 통 안에 들어가 넘어지면 통과, 반타이어 통과하면 우리는 랄랄라 재미있는 통통통통 터널. 경사로 올라가 통 안으로 쏙, 통 안에 들어가 넘어지면 통과, 반타이어 통과하면 우리는 랄랄라 재미있는 통통통통 터널. 경사로 올라가 통 안으로 쏙, 통 안에 들어가 넘어지면 통과 박 타이어 통과하면 우리는 랄랄라 재미있는 통통통통 터널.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양손을 바닥에 짚고 엎드리세요. 그리고 물개처럼 고개를 들어 하늘 한번 쳐다보고 땅 한번 쳐다봐요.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뚫린 장애물을 설치해두고 달려가다 장애물 밑으로 통과하는 거예요. 집에선 의자나 빈 종이 상자를 이용해서 해보세요. 나처럼 해봐요. 이렇게. 양손을 바닥에 짚고 다리를 쭉 펴세요. 그리고 그 터널로 친구가 통과하는 거예요. 먼저 통과한 친구는 또 터널을 만들어요. 아이, 참 재미있구나. <laughs> 아, 누나, 누나, 벌써 배 근육이 튼튼해진 것 같아요.
벌써?
하하, 그럼요. 남들 10번 한 효과가 저한테는 한 번만 해도 나타나거든요.
에이, 운동은 꾸준히 해야 그 효과도 오래가는 거야.
어휴.
바로 이 친구들처럼 점프 점프 체육 시간 나와라 점프!
나와라, 점!
오늘 점프점프 체육 시간의 주인공은 안양에 위치한 성은 유치원 친구들. 언제나처럼 신나게 몸풀기 준비 운동. 그럼 본격적으로 배 근육을 튼튼하게 해주는 운동 시작. 첫 번째, 돌고 돌고 돌자. 두 다리를 모으고 두 손을 하늘 향해 꼭 잡고 뱅그르르. 생각처럼 떼굴떼굴 굴러가지 않을 땐 허리와 엉덩이를 이용해서 움직여보세요. 어때요? 이제 제법 잘 굴러가죠? 두 번째, 떼굴떼굴 언덕 올라가기. 땅에서 굴러가는 것도 쉽지 않은데 언덕이라니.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떼굴떼굴 떼굴. 쉽지는 않지만 활짝 웃으면서 끝까지 열심히 하는 모습. 우리 친구들 너무 멋있어요.
안아서 해야 돼. 알았어요? 친구를 어떻게 할까? 꽉 안아야 돼. 알겠어요?
선생님, 친구를 꽉 안고 뭘 하는데요? 아하, 친구와 하나 되어 돌고 돌고 도는 바퀴 만들기. 친구를 꼭 안고 너 한번 돌고 나 한 번 돌고 서로 힘을 합해 뱅글뱅글 돌아가는 바퀴가 되는 거예요. 바퀴가 떼굴떼굴 잘 돌아가는 걸 보니까 우리 성은 유치원 친구들은 밥도 잘 먹고 차례도 잘 지키고 양보도 잘하고 친구를 배려할 줄 아는 멋진 친구들이네요. 그럼 이번엔 배를 튼튼하게 만드는 운동, 선생님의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배가 아주 단단해진대. 오, 배가 볼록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선생님 따라하세요. 자, 다리 쭉 펴세요. 자, 독수리가 앉아서 날개짓을 한대. 산 만들기, 손 뒤라고 산 만들어 보세요. 코 높이. 산 만들었어요? 자, 독수리가 이렇게 발을 딱, 발. 그렇지. 독수리 발. 자, 그 다음에 독수리 날개. 자, 중심 잡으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날개짓 해볼까? 천천히. 그렇지.
푸른 하늘을 훨훨 나는 우리 귀여운 독수리들. 중심을 잘 잡고 다리를 땅에 떨어뜨리면 안 돼요. 하늘을 훨훨 날아서 어디를 갈까? 아이스크림 나라? 사탕 나라? 아니면 엄마 아빠와 함께 간 놀이동산? 그래요. 놀이동산으로 친구들과 함께 빨리 날아가 봐요. 환한 웃음을 잃지 않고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성은 유치원 친구들. 언제나 그 웃음 변치 않는 씩씩하고 튼튼한 친구들이 되도록 해요. 두 팔을 벌려 하늘 한번 안아주고 두 다리 모아 햇님 달님 인사하네. 친구와 손잡고 빙글빙글 빙그르르 또르르 땡땡구르 빙글빙글 빙그르르. 신나고 재미난 통통통 점프점프 사랑해 사랑해.
우린 정말 사랑해.